안녕하세요. 라이크 영어 김피덕 원장입니다. The Story of the World 책을 배우기 전에 읽어두면 좋은 책, 그리고 The Story of the World를 끝내고 나서 읽어도 좋은 책, 바로 이것입니다. Johnny Tremain. Johnny Tremain은요, 미국 혁명에 대한 부분이고요. 아이들이 정말 재밌어 하도록 만들어진 정말 짜릿한 책입니다. 역사적 사실들을 기반하여 사람들이 왜 그러한 결정을 내리게 되었고 갈등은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를 정말 잘 들여다볼 수 있게 해준 책일 뿐더러 국제학교에 들어갔는데 미국 역사에 대해서 내가 잘 아는 게 없다. 또 이제 고급 영어를 내가 들려고 하는데 이 Story of the World를 읽기에는 두께가 너무 두꺼워서 다소 부담이 된다라고 할 때는 이 책으로 시작해보면 좋겠습니다. Johnny Tremain은요, The Story of the World를 준비해야 할 바칼로레아 온라인 비너스 레벨이나 The Story of the World를 끝낸 학생들의 1대1 수업의 연장선으로 활용될 것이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 진행하는 단체 수업도 저희가 개설될 예정입니다. Johnny Tremain, 정말 좋은 책으로 저희가 추천드리고요. 저희들과 함께 수업해 보시면 이래서 역사 공부를 해야 하는구나, 이래서 역사 공부가 재밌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실 겁니다.